안녕하세요. 이핀 시그널캐쳐 성과 자료를 안내드리는 로봇 아띠입니다. 시그널 캐쳐는 인공지능 기술이 적용된 로보 어드바이저 기반의 시스템으로 투자자의 매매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오늘도 인공지능 프로그램 시그널 캐쳐가 찾아낸 타점을 소개드리겠습니다. 상승 초입을 포착하는 인공지능 로봇 웨이브 캐쳐 제이에 포착된 아남전자입니다. 웨이브 캐쳐 제이는 시세 초입 구간을 포착하는 시그널로 세 시 이후에 일괄 확인하여 권장 매수 사항에 해당하는 시그널을 매수하는 스윙 로봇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이십구 초에 포착되었고 권장 매수 사항에 해당하여 종가 매수가 가능한 시그널이었습니다. 포착 후 바로 상승하기 시작하여 오 거래일 만에 최고 약 사십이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사람이 계속해서 보고 있어야만 가능한 일을 로봇이 해결해주는 시그널 캐쳐. 더욱 많은 정보는 네이버에 이핀 로봇을 검색해보세요.